공팔 차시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기, 여기 일 번 사진이죠. 여기부터 눌러서 자, 여기 들어오겠습니다. 자, 이 사진은 자, 편집에 가셔서 여기 조정 눌러볼게요. 조정에서 vignetting 있어요. Vignetting. 자, vignetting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vignetting이 나오는데 어, 가장자리 부분이 어두워지는 이거는 선택이 되었고요. 여기 검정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 검정으로 되었고요. 흰색으로 누르면 이렇게 흰색으로 이렇게 vignetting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검정으로 먼저 하고 강도를 육십 정도 해볼게요. 육십. 그리고 여기 크기도 한 삼십으로 바꿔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느낌만 나게 하시면 됩니다. 자, 저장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어, 여기서 적용, 적용 누를게요. 적용 누르고 아래쪽에 저장. 자, 여기서 어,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누르겠습니다. 자, 공팔 다시 일 번 여기 나와 있죠? 여기서 커서를 누르시고 완성. 그런 다음에 저장. 됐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 사진이 뭘까요? 두 번째 사진은 어, 이거네요. 여기. 자, 이거 눌러볼게요. 자, 이거는 뭘로 할까요? 어, 이거는 어, 가볼게요. 자, 필름느낌 가볼, 여기 눌러볼까요? 필름느낌. 거기 가서 이제 오래된 사진 가보겠습니다. 오래된 사진. 자, 그러면 여기 사진 나와 있고 한번 보세요. 여기서 첫 번째 사진, 첫 번째 거 눌러볼까요? 약간 좀 이런 느낌이 들죠? 자, 이 상태에서 어, 어, 여기, 여기서 적용 눌러볼게요. 적용. 자, 적용 누르면 여기에 나오죠. 오래된 느낌 났죠? 자, 이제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가볼게요. 여기서 음, 필름느낌 한 번 더 눌러서 여기서 음, 여기서 필름느낌 다시 한번 누를게요. 여기서 아그파 누르면 이렇게 색깔이 훨씬 좀 다르죠. 비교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자, 비교하기, 선택 전후 보이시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아그파 느낌으로 하니까 이렇게 나왔어요. 괜찮죠? 저장할게요. 적용하고 여기 아래쪽에 저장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서 어, 완성. 어, 또는 이제 완성할 때 여러분들 제가 저번 팁 드렸지만 어, 원본 사진이 있고 여기 완성이 되어 있지만 어떤 필터링 할 건지 화, 확인하고 싶으시면 여기 완성 대신에 뭐 아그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래된 사진, 오래된 사진 느낌하고 아그파 두 개 들어갔죠? 이렇게 하고 나서 저장 됐죠? 자, 그 다음에 공이 번까지 했습니다. 여기 삼 번 여기 눌러볼게요. 삼 번. 자, 이거는 어떻게 하면 이쁠까요? 이거는 참 근사한 것 같은데, 자, 이거는 여기 빨간색만 좀 도드라지게 보이는 거, 그런 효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멋진 기능이 있더라고요. 여기서 지금, 어, 편집에 들어오시면 여기 조정이고 지금 들어와 있죠? 여기서 포인트 색상이 있어요. 포인트 색상. 이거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위로 올라가면은 포인트 색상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 중에서 색깔 보고 빨간색이면 제가 빨간색 부분을 눌러서 여기 빨간색만 하겠다 그러면 여기 빨간색 외에 다른 색깔은 다 흑백으로 되는 거예요. 괜찮죠? 자, 그래서 여기 하고 나서 적용. 자, 그런 다음에 여기 보면은, 어, 원본하고 비교해 볼까요? 원본 손 떼고 아래쪽에 훨씬 더 멋스럽죠? 좋습니다. 자, 저장할게요. 저장. 자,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누르시는데 여기에서, 어, 옆에 살짝 놔두고 여기서 어떻게 한다 그랬죠? 포인트 색상. 그죠? 포인트 색상. 물론 조정 가서 포인트 색상입니다. 저장. 자, 그러면 여기에 나란히 있습니다. 볼게요. 여기서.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거 공사 번. 자, 가볼게요. 자, 이거는, 어, 그, vignetting 효과를 하-, 해라고 한 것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자, 이건 vignetting 아까 어디 있었죠? 여기 있습니다. 조정해서 vignetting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흰색으로 해보겠습니다. 흰색. 자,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여기 가장자리 부분이 좀 더 하얗게 하려면 강도를 좀 높이고, 어, 크기도 좀 더 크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심플하죠? 자, 이런 거. 자, 적용. 그 다음에 아래쪽에 가서 저장.
다른 이름 저장 누르시고 여기서 음, 비네트 써볼게요. 비네트. 비네트 기능이겠죠? 저장. 자, 여기 나란히 나오죠? 이렇게 나오죠? 자, 그 다음에 몇 번째인가요? 아, 아름다운 신부인가요? 다섯 번째 사진 하겠습니다. 아, 자, 여기서 여기 사진은 음, 어떤 걸 한번 해볼까요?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그 점 제거하는 거 있죠. 요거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점은 꽤 많죠. 자, 이 부분을 할 건데, 자, 여기 가서 이거는 여기에 있어요. 도구. 도구 눌러주세요. 도구에서 여기 가면은 어, 점 제거해가는 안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스팟 도구, 여기 브러쉬 있죠? 이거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어, 포인트도 너무 크면 안 되니까 여기, 여기 점에 가야 되니까 이 정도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다 콕 찍어 볼게요. 없어졌죠? 깜짝같이. 자, 여기 하고 여기 포인트가 조금 더 작게 해서 브러쉬 크기를 적게 해서 할게요. 여기서 여기 나오죠? 간단하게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팔뚝에도 여기도 여기도 여기 얼굴에도 가볼게요. 살짝 조금씩 할게요. 자, 여기 한 번 더 할게요. 여기에도 있네요. 눈썹 위에도 뽀드락지 여기도. 자, 피부 깨끗한 신부로 만들어 볼게요. 자, 어때요? 어, 제가 원본 비교해 볼까요? 차이가 많이 나죠? 원본이랑 이거랑. 됐나요? 네, 좋습니다. 아, 여기 조금 미워졌다, 그죠? 음. 자, 요거는, 어, 자, 여기로 봐주시고, 자, 요까지 점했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거 해볼까요? 어, 여기서, 음, 필름느낌 가볼까요? 여기서? 필름느낌. 자, 이 상태에서, 음, 뭐로 한번 해볼까요? 크로스 프로세스 한번 눌러볼까요? 여기랑 없는 거고, 여기 있는 거랑 굉장히 다르죠? 크로스 프로세스 이거 눌러볼게요. 와우, 예쁩니다. 그죠? 굉장히 미인이시네요. 여기서 자, 비교하기 눌러볼게요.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네. 자, 여기서 적용. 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음, 우리 했던 거는 필름 느낌에서 크로스 프로세스를 했네요. 여기서 저장할게요. 적용 누르고 아래쪽에 저장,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누르셔서, 음, 여기서 크로스 프로세스. 자, 저장. 어우, 예쁩니다. 그죠? 자, 여기서 오 번까지 했습니다. 자, 여섯 번째, 이 오빠야들은 주무시는군요. 여기는 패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일곱 번째 사진 갈게요. 자, 여기 이분들이 있네요. 자, 이 사진에서 지금 사진 찍으러 오신 것 같은데, 자, 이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여기 있는 기능 중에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어, 초현실적 한번 해볼까요? 초현실적. 오, 이 어두운 상태에서, 그죠? 번개 순간에 탁 치면 그 찰나에 카트 했던 기분이 드네요. 네, 이렇게 초현실적 됐나요? 자, 초현실적 하고 나서 여기서 적용. 자, 그 다음에, 어, 하나만 더 갈게요. 여기서 필름느낌 가볼까요? 오, 여기 봐요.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오래된 사진. 그래서 이렇게 가볼게요. 뭐가 더 괜찮으실래나? 자, 저는 사 번으로 하겠습니다. 와우. 그죠? <laughs> 자, 아주 오래된 사진 같네요. 여기서 적용. 자, 그러면 저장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다른 이름 저장. 자, 초현실적 그리고 오래된 사진. 자, 두 개 들어갔습니다. 저장. 자, 볼까요? 자, 여기 전후가 나오고 나오죠. 네. 그래서 어, 생각보다 여기 포인트 색상, 여기 마우스를 갖다 댔을 때 파일 제목에 보시면 여기에 어, 이게 얘로 바뀌었는데 어떤 기능이었을까 어, 아시고 싶으시면 여기 누르시면 돼요. 포인트 색상이라고 우리가 했죠. 이런 식으로 저장할 때도 여러분들이 좀 알기 쉽게 저장을 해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좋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수업을 하겠습니다. 어, 포토스케이프X 어, 하면 할수록 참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이제 옛날 버전하고 좀 낯선 감이 있지만 그래도 한번 하다 보면 저도 뭐 익숙해지니까 해볼만 합니다. 자, 그래서 연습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